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엔 오십팔 년 개띠죠? 음? 개띠 시월운을 한번 쫙 펼쳐봅시다. 자, 천고마비의 계절에 몸도 마음도 다 건강한데 이 카드도 좋은 점괘가 나와줘야 되는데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오십팔 년 무술생 개띠. 자, 이번에 요 숫자부터 봅시다. 어, 숫자 중에서 길수와 흉수가 있죠. 길수는 나한테 좋은 에너지를 주는 수, 흉수는 나한테 나쁜 에너지를 주는 수. 근데 이달에는 그 흉수가 뭐냐면 삼사구칠, 삼사구칠은 당신한테 좋은 에너지를 안 줍니다. 음? 어떤 일을 해도 또 누구와 만나도 뭐 심심풀이 땅콩 로또를 사도 이런 날은 좀 피해라, 피해라. 어, 그것이 당신한테 조금이나마 이롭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제가 좋은 얘기하면 어휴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 쏠게요. 또 거시기에 운이 별로야 이러면 아이고 알았시요, 이달 그냥 어영부영 어영부영 그냥 어, 일 안 벌리고 지나갈게요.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요 말부터 합시다. 수주탄작이라. 수주탄작이라. 이게 뭐냐면 값비싼 보석 같은 구슬로 새총에 딱 꽂고서 딱 새를 쏘아서 그 새를 잡는 거야. 근데 값비싼 구슬로 잡았으니 구슬이 어디 가서 또 찾을 거요? 즉, 응? 얻는 것에 비해서 나간 것이 많다 이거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좋은 걸 갖다 괜히 일을 벌려갖고, 어? 손실을 초래한다 이 얘기입니다. 어설프게 확실치 않은 일에 내가, 어, 괜히 처신을 좀 잘못해갖고 손해를 볼 수 있다는 말이 수주탄작이다. 이 달에는 요 말을 좀 생각을 좀 깊이 하세요. 응? 음, 그래요. 자, 일을 대해서 한번 보면은, 에, 내가 남, 몸은 남쪽에 있어. 아주 좋아. 근데 자, 이게 참 몸수가, 어? 몸이 몸수하고 같이 있어야 되는데 몸수는 저기 저 북동방 찬바람이 횡횡 몰아치는 동남방에 귀문방에 있네. 음, 이럴 땐 이런가, 잘난 척하다 본전도 못 찾는다 그런 거 있죠 왜. 아, 이거 그 잘난 척하지 마. 너 그러다 본전도 날려. 이런 얘기. 고집, 자존심, 쓸데없는 어? 그런 거 때문에 돌아서고 나서 아니 내가 왜 그랬지? 이렇게 하는 일이 당신한테 이달에는 생길 수도 있다. 열심히 어? 잘 참고 잘 그냥 이렇게 넘어가다가 어휴, 그냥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에이 자기 승질대로 그냥 확 뿌려버리는 거야. 그게 뭐야. 쓰잘데없이. 잘 참았을 것까지 잘 참아야지. 그래서 이 달에는 그거야. 갑자기 튀어나오는 자기 행동, 말, 이거 조심해라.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처음 자기 컨트롤하는 마음을 가지기를 바란다 이거지. 안 그러면 자기 발동, 어? 자기 발동 자기가 찍고, 아유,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아이고, 이럴 수 있다 이거지. 이달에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에, 정괘는 좀 정괘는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중앙에서 하나 짝 중앙에서 좋은 정괘 하나 나와라. 어디 보자. 아이고, 음, 북쪽에 가지 말래네. 이건 당류자입니다. 근데 여기 북쪽을 나타내는 삼수변이 붙으면 술주자가 됩니다. 술 먹으면 너나 나나 약간 약간 실수를 할 수 있지. 통이 커져갖고. 아, 자, 그리고 이 당류자는 그 저기거든. 술도가니, 술도가니. 자, 그래서 이 술도가니는 이런 게 있어요. 왜냐면 술도가니는 항상 술에 쩔어 있잖아. 쩔어 있잖아. 어? 그 뭐든지 내 몸에 이게 습관처럼 쩔어 있는 그것에 너무 이렇게 끌려가는 그런 것은 좀 조심해라. 항상 나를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좀 가져라. 그런 얘기네요. 음, 그래요. 이제 오십팔 년생 같으면 이제 연세도 드실 만큼 드셨잖아. 그렇죠? 음, 자기 컨트롤 해야 되겠죠. 자, 요, 요쪽 가고, 다음엔 돈 얘기 해봅시다. 음, 이동수, 변동수가 있네. 여행을 가는 수도 좀 있네. 음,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 기쁨 일 뒤에, 희낙낙하는 일 뒤에 마음의 그 허전함이 구멍이 너무 크게 날 수 있는 그런 일도 있겠네. 예. 그리고 그런 거 있지 왜. 아이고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 하지 마. 그러한 소리를 남한테가 아닌 자기 스스로한테 할 수 있는 일도 있겠다. 어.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가 결코 우연이 되진 않는데 그걸 자기 자신한테 한다 이거지. 음. 적금, 부금. 이달에는 좀 그거 깨는 일도 있을 것 같아. 그러면서 통장 잔고, 아이 통장 잔고 이렇게 보고, 아이 이게 좀 마음이 에, 거시기 하네. 어, 요런 거, 마음이 공허해지는 거, 요런 일 좀 있을 것 같고. 아, 그리고 또 이달에는 에, 관재 구설수가 조금, 음? 처신처음 잘 좀 하셔야 되겠다. 관재 구설에 휘말리지 않게끔. 자, 어디 운이 그러니까 음 봅시다. 점괘는 이쪽에서 한번 좋은 점괘 한번 나와봐라. 어디 봅시다. 왕. 음, 뜨겁다. 뜨거워. 자, 요건 태양입니다. 요건 왕입니다. 양과 양이 둘이 합쳤으니 대왕이네, 대왕. 너무 뜨겁다. 여기 음이 들어가야지 이게 조금 이렇게 다스려지겠지. 항시 어떤 일을 하든지 중간에 직접 부닥치는 일을 하지 말아라. 중간에 항시 무언가 세우고 중간 사람의 말을 들어보고 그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드네요. 돈에 대한 얘기입니다. 음, 그러네. 아, 자, 너무 뜨겁게 하지 마세요. 자, 어디 봅시다. 다음에는 이제 인연. 음, 인연. 아유, 잠깐 물 한 잔 좀 마시고. 아, 자, 이달에는 그러네. 인간관계에 혹시나 음, 오해라는 게 좀 생겨갖고, 음? 약간 마음의 상처를 입고 약간 서로가 이렇게 등을 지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우리가 세상을 이제 오십팔 년생 같으면 나이 산 만큼 살았죠. 내일 모레면 칠십이니까 산 만큼 산 나이에 나이값 좀 하고 좀 신중한, 어, 언사를 좀 쓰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남의 뒷담화 때문에 내가 혹시나, 응?
어, 여유, 포용심 이것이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가 제일 신나는 게 남의 뒷담화 아니야. 그런데 그것이 내 마음의 여유와 포용심은 이렇게 좀 이렇게 떨어뜨리는 그런 일이 하지요. 사실은. 에, 전체적으로 이런 게 있네. 저 하늘의 밝은 태양이 저 땅 밑으로 숨어든다. 사람 관계. 사람 관계. 그러니까 결코 좋은 건 아니죠. 밝게 밝게 이렇게 사람 관계에 가야 되는데, 그래서 특히 이달에는 사람 관계에 굉장히 신중에 신중을 기해라. 지금 이 나이에 좋은 친구, 좋은 사람 관계 이렇게 틀어주면 안 되니까. 응? 아셨죠? <laughs> 자, 에, 운이 그러다 치니까 여기서 어디 점괘를 하나, 좋은 걸 하나 뽑아봅시다. 신자네. 음, 신자. 신자는 우리가 이제 그 음력으로 칠월 달을 얘기합니다. 칠월 달. 오곡백과가 이제 추수 직전에 아주 농익은 거야. 진짜 제대로 익었어. 요것이 추수 때까지 잘 가야 되잖아. 만사 행동을 조심해라. 왜? 추수 때까지 가서 그거 제대로 따갖고 제대로 우리가 어? 창고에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이달에 혹시나 음? 우박, 소나기 잘못 와서 어, 내가 참 오곡백과가 좀 상처를 입으면 안 되잖아요. 조심해라. 여러 가지로 많이 조심해야 되겠다. 인간관계에서. 음, 그래요. 인간관계에서 조심하는 것이 최고로 현명한 사람입니다. 자, 조심 조심 또 조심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Thoughts of you in my mind.